Alpha male들이 좋아하는 여자, 그거는 저도 알고 싶은데요. 근데 팔의 남자, 이제 구의 남자들이 만나는 결국 여자들, 그리고 그 남자들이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 제가 좀 들은 적은 있어요. 내가 만나봤나? 뭐 애석하게도 그런 건 아닌 것 같고. 네. 근데 그 사람들은 구속하면 안 돼요. 왜냐면 걔네들이 진짜 팔 점 구 점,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alpha male 남자들은 그 alpha male인 거에는 메타 인지가 된다까지 포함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. 지가 잘난 것도 알고 있어. 지가 이 연애시장 결혼판에서 굉장히 우월한 상태인 걸 알고 있단 말이지. 그걸 알고 있는 애들한테는 가스라이팅도 안 먹히고 걔네들한테는 뭐 위협도 잘 안 먹혀요. 그러니까 여자가 되게 뭐랄까 남자를 옥죄거나 이렇게 저렇게 조종을 하려는 시도는 그들에게 먹히진 않는다. 칠의 남자들한테는 먹힐 수 있지만 이제 팔, 구 점짜리 남자들한테 먹히지 않는다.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확 열어줘요. 확 열어줘서 내가 여기까지 갔는데 이 여자가 버티네? 혹은 이것까지 견디는 여자는 처음이야. 뭐 혹은 어? 이렇게 했는데 얘는 왜 괜찮지? 얘는 뭔가 내가 모르는 뭐가 있나? 라고 하면서 남자가 좀 스스로 생각하게 해야지, 걔들한테 뭐 넌 날 만나서 좋겠다, 아니면은 너한테는 나밖에 없지, 막 이런 것들은 잘 먹히지 않는다. 왜냐면 걔들이 팔의 남자, 구의 남자인 이유는 이 지성이 있거든요. 메타 인지가 되기 때문에. 우리가 그런 거 얘기하잖아요. 막 꽃보다 남자 이런 거 봐도 되게 이런 막 에프포 같은 애들은 자기한테 함부로 대한 여자한테 끌린다고. 근데 실제로 이제 모델이거나 막 연예계 이런 분들은 오히려 모두가 자기를 선망하고 좋아하기 때문에 좀 자기한테 쿨한 사람들한테 호기심이 간다, 뭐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. 근데 좀 비슷한 것 같긴 해요. 팔의 남자들한테 목을 매거나 너무 잘해주는 사람들은 사실 꽤 많기 때문에 그런 전략으로는 그들을 잡을 수 없고, 약간 그들에게 그나마 좀 열려 있으려면 그래도 그들이랑 좀 잘 오래 만나는 사람들을 보면 되게 일희일비하지 않고 좀 그들을 좀 방목해주는, 그래서 돌아갔다가도 걔네가 안 돌아다닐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돌아는 다녀요. 그 돌아갔을 때 목줄이 아주 길게까지 연장이 되어 있어야 답답하지 않다고 느끼고 돌아올 때가 됐을 때 이 울타리로 좀 돌아오는, 저는 팔의 남자는 아예 근본적으로 다른 전략을 써야 된다.